Topping Angel 프리티걸 상황극.
어? 내가 잘못 들었나?
내가 잘못 들었나? 어? 점심시간이다. 급식실로 go go.
응, 응.
배고프다. 빨리 가자. 아, 배부르다.
나도 배부르다. <laughs>
우리 운동장 가자.
좋아.
어, 민혁. 아, 아니.
왜 저러지? 헉, 민혁이다.
우리 저쪽으로 가자.
우리 저쪽으로 가자.
어?
어?
둘이 텔레파시가 통했나 보네. <laughs> 유나도 민혁이를 좋아하나?
현주도 민혁이를 좋아하나? 안녕 얘들아, 또 만났네.
안녕? 넌 누구야?
난 민혁이야.
아, 그렇구나. 내 이름은 하린이야.
아, 맞다. 나 친구들하고 축구 시합하러 가야 돼서. 안녕.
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. 쟤 우리 학교 킹카 민혁이잖아. 몰라? 아, 맞다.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닌 듯. 완전 내 스타일인데?
완전 내 스타일인데?
야, 뭐야. 둘이 짠 거야? <laughs>
그, 그러게. 오늘 되게 잘 통한다.
유나야, 우리 잠깐 얘기 좀 하자.
왜?
유나야, 너 현지는 유나에게 무슨 얘기를 할까요? 다음 화에서 계속.